로는 그 백육십이래요.
백육십이요. 아마도요?
키, 키 얘기하신 거 아니죠?
아닌데? 부정적분 안 맞아요?
그 질문이 좀 있으실 텐데 그 질문도 다음 시간에 좀 볼게요. 다음 시간 한 번에 좀 보거나 아니면 쉬는 시간에 저한테 들고 오세요. 끝나고 나서 조금 가져오시면 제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안 맞춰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부터 적분을 조금 얘기할 겁니다. 적분, 적분. 쌓을 적자를 써서 적분이라는 친구를 다루게 됩니다. 근데 왜 하필 부정이냐? 부정. 정해지지 않았다. 정해지지 않은 적분의 형태다라는 얘기예요. 정해지지 않은 적분의 형태. 그럼 무슨 말이냐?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x제곱 미분하면 뭐예요? 라고 질문하면은 미분하면 이엑스예요. 모르면 큰일 나 이제부터는. 그쵸? x제곱 플러스 x제곱이라는 거 세제곱 적분인 거예요. 플러스 백이면요. 얘 미분해도 이엑스예요. x제곱 마이너스 백억이에요. 됐어요? 그래도 미분해도 이엑스예요. 맞아요? 어떤 걸 미분해도 지금은 제가 가져오는 함수는, 제가 가져오는 함수들은 전부 다 이엑스가 될 거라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 얘는 일 대일 대응이 맞을까요? 이거야 사실은. 역함수가 존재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는 거야 사실상. 됐나요? 봐. 반대로 가보고 싶은 거야. 이엑스를 만든 장본인은 누구냐? 장본인은 누구냐? 라고 찾아보고 있는 거야. 맞아요? 근데 수도 없이 많은 곳으로 가요. 맞아요? x제곱이라는 기본 틀에서 x제곱 플러스 삼, x제곱 플러스 백억, 뭐 이분의 일, 뭐 이런 것도 다 붙여도, 상수를 붙여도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미분하면은. 그래서 뒤의 형태까지 정해지지 않는 적분의 형태를 우리는 부정적분이라고 합니다. 부정적분. 됐나요? 부정적분. 부정적분은 그래서 부정적분은 미분한 친구를 역이용하는 거야. 이제 미분을 누가 했을까 찾아가는 게 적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분법만 알고 있어도 적분은 기본까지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미분의 표시는 프라임이었어요. 프라임. 미분의 표시는 프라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적분의 기호로 이제 뭘 쓰게 되는 거냐면 그 전설의 integral S자를 길게 늘려가지고 integral이라는 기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Integral f prime x dx, 미분된 함수라고 했죠? 미분된 녀석 맞나요? 미분된 녀석이 누가 될지 모른다. 누, 어떤 녀석을 미분했을지 모른다. 맞아요? 근데 뒤에 누가 붙을 수 있다? 어떤 숫자가 붙든 상관이 없는 거야 사실은. 맞아요? 어떤 숫자가 붙든 상관이 없는 거야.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적분했을 때 나오는 상수다라고 해서 적분 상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됐나요? 그럼 부정적분은 결과물은 항상 뒤에 누가 붙어 있다는 거야? C가 붙어 있다는 거야. 기본적으로는. 이 적분 상수는 나중에 구할 수 있는 아이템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이렇게만 보면 조금 느낌은 안 올 수 있어요. 다시 개념 익히기 볼게요. 그래서 페이지로는 그 한쪽 넘어가시면 백육십이 쪽입니다.
자, 백사십오 번 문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오 엑스 네 제곱의 부정적분, 부정적분 얘기했어요. 맞아요? 그럼 생각해봐. 아, 누구 미분해서 얘 되겠냐? 누구 미분해서 얘 돼요? 사실 x 오 제곱을 미분해서 올 거라고. 맞아요? 그럼 이제 우리 기호를 어떻게 적겠다는 거야? integral 오 엑스 네 제곱 dx는 x 오 제곱 플러스 c입니다. 이런 형태 누구 있어요? 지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누구 있어요? 라고 질문한 거예요. 정답은 기역과 디귿만 얘기해야 됩니다. 이 c는 상수예요. x가 끼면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백사십육 번 어떻게 되겠어요? 백사십육 번. 다음을 부정적분 해보세요. 첫 번째 integral 칠 dx 이렇게 됐습니다. 칠. 누구 미분해야 칠 대? 칠 x를 미분해서 칠이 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뭐가 된다는 거야? 칠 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칠 엑스 더하기 c. 그럼 두 번째 거는 뭐가 되겠어요? integral 마이너스 이 dx. 뭐 하자는 거야? 똑같은 거 하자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얘기하자고. 반대로 역추적합니다, 지금부터는. 그럼 세 번째, 세 번째 integral 육 엑스는 누구겠냐? 누구 미분해서 일단 x 돼요, 이 질문이야. x제곱을 미분해야 이 엑스가 돼요, 그나마. 맞아요? x제곱 미분해야 이 엑스가 돼요. 그러면 얘는 실제적으로 삼 엑스 제곱에서 시작하지 않았을까라고 역추적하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고? 나 육도 안 봤어, 처음에. 맞아요? 누구부터 봤다고? x라는 녀석부터 봤다고. x라는 녀석. 맞아요? x는 제곱에서 미분돼서 왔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 됐어요? 그럼 네 번째는요. integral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 dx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생각해봐. x 세제곱은 누구에서 미분당해서 오는 거야? 네 제곱한테 미분당해서 오는 거예요, 사실. 맞아요? 네 제곱한테 미분당해서 와요. x 네 제곱인데 실제로 얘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 나옵니다. 근데 음수가 있었잖아요. 마이너스 붙여주고 c를 붙여주는 게 맞는 거라고요. 그럼 다섯 번째는요. integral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하나씩 뜯어보는 거예요. 하나씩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알겠죠? 자, x제곱이 나오면 뭐라고? x세제곱에서 미분돼서 왔다고. x세제곱 미분하면 뭐예요? 삼 엑스 제곱. 맞아요? 정확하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x세제곱. 일은 누구한테서 온다고? 숫자는 무조건 x한테서 옵니다. 숫자는 무조건 x한테서. 그래서 x 플러스 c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여섯 번째는요. 그러면 뭐예요? integral 칠 엑스 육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생각해, 또 생각해. 어떤 생각? 아, 나쁜 생각 말고요. x 육 제곱은 칠 제곱에서 미분돼서 올 겁니다. 칠 제곱. 근데 정확히 칠이 붙었네요. 어, x 일곱 제곱. x, x제곱에서 온다고. 제곱 미분하면 이 엑스 똑같네요. 아, x제곱 이렇게 된다고요.
그럼 적분이란 친구는 사실 여기 디엑스를 적었는데요. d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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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x 맞나요? 우리 디엑스라는 표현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어디서 봤어요? 미분. dy 디엑스라는 표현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맞나요? 이 기호의 의미가 뭐라고 했었냐면 제가 x에 대해서 y를 미분합니다. 이렇게 보라 했어요. x에 대해서 y를 미분합니다. 그 말은 x에 대해서 적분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x에 대해서. 그럼 다른 거 오면은 다른 거대로 봐야 되는 거예요. 나머지 다 상수인 거야. 숫자. 그 숫자만 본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기호의 정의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여기 수학자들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고요. 그럼 백사십칠 번 볼까요? integral fx dx가 결국적으로 뭐가 되냐면은 이엑스 플러스 c가 됐어요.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 뭐를 적분하면 얘가 되겠냐? 이거야. 결론은. 그쵸? 뭐를 적분하면 이거 되겠냐? 방금 우리 역추적 했잖아요. 맞아요? 마이너스 이를 적분했더니 마이너스 이엑스가 됐다. 맞아요? 그럼 누구 적분해야 이엑스 되겠냐? 이거야. 맞아요? 누구밖에 없어요? 에프엑스는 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거 어떻게 찾아요, 쌤? 자, 이게 미분과 적분 사이의 관계입니다. 미분과 적분과의 관계.
이.
봐. 적분한 친구를, 아니, 미분한 친구를 적분하면, 맞아요? 미분한 친구를 적분하면 원래 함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전체 미분 때리면 어떻게 돼요? 전체 미분 때리면 어떻게 돼요? 전체 미분 때리면 그냥 f prime은 f prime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닐까요? 얘 미분해볼까요? 그냥 에프엑스가 나올 거라고요. 미분하면. 됐어요?
예.
미분. 그럼 얘 미분하면 뭐 돼요? 그냥 이 돼요. 이렇게 찾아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의미는 이렇게 됩니다. d, dx, 에프엑스를 integral dx 하게 되면 이게 무슨 말이야? 미분된 함수를 f prime을 다시 쌓아 올리면, 다시 쌓아 올리면 에프엑스 더하기 c가 돼요. 왜? 적분이 마지막이라서 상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근데 내가 적분을 먼저 해놨어요. 만약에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거예요. 미분을 한다 생각해 봅시다. 됐어요? 적분을 먼저 했다는 건 무슨 말이야? 얘가 적분하면 어떤 large fx 더하기 c가 됐다는 거야. 예를 들어 이거를 미분하는 거야. 미분하면 어떻게 돼? c는 없어져. c는 없어져. 그리고 얘가 미분되면서 원래대로 된다라는 거야. 원래대로. 원래대로. 그러니까 누가 먼저냐 누가 나중이냐를 찾아달라는 거예요. 누가 먼저냐 누가 나중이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적분 파트라는 거예요. 적분은 연산입니다. 정적분이 어렵습니다. 부정적분보다. 분수라서 그래요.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한번 계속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냥 얘 미분하면 그대로 나온다. 미분하면 그대로 나온다. integral을 미분하면, 아까 integral을 미분하면 그대로 나온다. 소개가 그대로 나온다. 이 표시예요. 그럼 얘 미분하면 뭐가 돼요? 육 엑스 플러스 일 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육 엑스 플러스 일 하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거도 어떻게 되겠어요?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는 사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얘 미분하면 그대로 나옵니다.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이입니다. 하고 그냥 끝이 나는 거예요. 갑자기 미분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해 안 되니 혹시? 왜 갑자기 고개를 푹 숙여? 내가 얘기하니까 나쁜 기집애야. <laughs> 너 그래놓고 또 유림이한테 가서 유림아 이거 뭐야 이러려고. 나 모르겠어 이러고 또 나한테 질문하고 유림이가 선생님인 줄 알아. <laughs> 자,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그대로 나오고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십일로 그냥 끝나. 여기도 미분하고 이런 거예요. 양쪽 동시 미분. 그럼 예제 일 번과 이 번 이런 게 할 게 있냐 이거지. 그러니까 예제가 열세 개나 되죠. 자, 예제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적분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미분해서 얘들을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거야. 누구를 미분해서 이거야. 맞아요? 누구 미분이겠어요? 얘는 x세제곱에서 옵니다. x세제곱에서 옵니다. 근데 x세제곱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란 말이야, 실제적으로는. 근데 육 엑스 제곱 만들려면 앞에 이가 있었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겠다. <clears throat> 육 엑스 누구한테서 온다? x제곱한테서 온다. x제곱 미분하면 이 엑스가 된단 말이야. 이 엑스에다가 삼을 곱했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다. 숫자 a는 에이엑스에서 온다. 그리고 더하기 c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천천히 적어보면. 그럼 거기 있는 식이랑 뭐 하면 돼요? 항등식 보면 되는 거예요. 항등식. 맞나요? x 세제곱끼리는 세제곱끼리, 제곱끼리는 제곱끼리, 일 차는 일 차끼리, c는 c끼리. 그렇죠? 시 뱉으면 안 돼요. 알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분은 조금 연습이 필요합니다. 초반 파트는요. 그래야 정적분을 풉니다. 정적분은 부정적분 안 되면 아예 못 풀어요. 음. 동아 조금만 이따 갈게요. 알겠죠? 음, 무슨 느낌인지 봤어요, 지금.
저도 오지 않나요?
음?
아니요.
뭘 오져요?
아니요.
진짜 오지겠네.
자, 이 친구는 어떻게 푼다고? 나 여기 미분하면, 여기 미분하면, 여기 미분하면, 아까 얘기했잖아. 미분하면, 적분한 친구 미분하면 내용물이 그대로 나온다. 내용물이 그대로 나온다. 그대로 나온다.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삼 엑스 제곱 사 엑스 일. 뭐 해주면 돼요? 인수분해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인수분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렇대요. 누가 답지 잘 읽네요.
<laughs> 잘 읽었어요, 쌤. <laughs> 미리 보고 있었잖아요.
아, 까비. <laughs> 담글 수 있었는데. 이래서 눈치 빠른 것들이란. 저도 한 눈치 하는데 조금 늦었네요. 그럼 얘도 어떻게 푼다고? 적분한 친구 미분하면 속의 거 그대로 나온다. 속의 거 그대로 나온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아, 순간 버퍼링 걸린 거예요. 음. 아, 저 인수분해를 잘 못해가지고. 음, 천천히 하시면 돼요. 됐어요?
예.
결론! 지금 하는 부정적분은 누구만 잘해야 된다? 사실 미분만 잘해야 돼요. 미분을 역추적해서 넘어오는 거예요. 역추적. 역추적해서 넘어오고, 왜? 그래서 선생님이 미분법 할 때쯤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미분과 적분은 서로 반대관계다. 반대관계. 미분은 자르는 관계라면 적분은 쌓아 올리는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가 반대. 얘가 어떤 느낌이랑 비슷하냐면 지수와 로그예요. 여러분이 좀 싫어하는 지수와 로그도 서로가 역관계거든요. 사실은. 지수 관점으로 볼 거냐 밑에 관점을 볼 거냐 그 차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관점을 통해서 지금 부정적분이 시작이 됐고, 이 부정적분이 정적분이 되는 순간, 정해지는 적분이 되는 순간, 그때부터 여러분은 조금 힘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계산식이 평소 하는 계산식보다 미분법이 얼마나 편했는지가 다시 뼈저리게 느끼게 돼요. 미분하면 그냥 미분하면 되는데 적분하면 계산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빡세지는 거예요. 지금부터 하는 것들이. 예제 삼 번 볼게요. 예제 삼 번에 일 번 보시면 어, d dx integral x fx dx가 있었습니다. 얘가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일 때 라고 시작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디디엑스가 붙었잖아요. 디디엑스. 디디엑스가 무슨 뜻이라고? 이게 미분하겠습니다. 이 뜻이에요. 미분. 미분. 적분한 친구를 미분하겠습니다. 적분한 친구를 미분하겠습니다. 그 말 무슨 말이라고? 내용물을 그대로 적어주세요. 이 말이에요.
이렇게 내용물을 그대로 적어주세요. 그럼 에프엑스는 끝났잖아요. 어? 그쵸? 선생님 왜 여기 미분 안 해요? 이런 거야 사실은. 방금 다 미분했는데요. 여기는 왼쪽만 미분해달라는 표시가 돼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른쪽에도 만약에 디디엑스가 있었으면 같이 미분해야 되는 겁니다. 이 차이도 있어요. 됐어요? 지금 여기는 디디엑스라는 표시가 없어요. 미분하겠다는 표시가 없어요. 여기는 미분하겠습니다라는 표시가 아예 있었어요. 시작부터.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는 거야. 문제 읽어야 돼요. 그래서 제발 웹툰만 읽지 마시고요.
나 혼자 만렙 유비.
에프엑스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integral d dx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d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됐어요? 그럼 뭐 해달라는 거야? 모르겠으면 이대로 해보세요. 미분해주세요. 미분해주세요. 뭐가 돼요? integral 삼 엑스 제곱 육 엑스 이를 적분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돼요? 아, 누구 미분해서 왔어요? 너요. 누구 미분해서 왔어요? 너요. 누구 미분해서 왔어요? 너요. 근데 마지막 적분을 했다 이거야. 마지막 적분. 마지막 적분은 항상 누구 붙여야 된다고? 적분 상수 C를 꼭 붙여줘야 된다고. 요런 문제들 스타일이라고요. 지금 하는 것들 다. 자, 그러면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 보시면 벌써 시작했어요. 자, 사 번 문제는요. 어, 미분하지 마세요. 와, 선생님이 d dx니까 저거 앞에 있는, 위에 있는 친구는 f prime 더하기 g prime이고요. 밑에 있는 친구는 f prime 빼기 g prime이네요. 이렇게 하는 건 원래 맞아요. 하는 루트는 맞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적분을 하세요. 차라리. 양쪽 다 적분해달라는 거예요. 양쪽 다. 양쪽 다 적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미분한 친구를 적분하는 거예요. 그렇죠? 방금도 보시면 미분한 친구를 적분하니까 형태는 그대로 나오고 상수가 붙었어요. 사실. 맞아요? 그럼 어떻게 적어도 된다는 거야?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더하기 씨는 integral 삼 디엑스랑 같습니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밑에 것도 똑같이 적분하면 어떻게 돼? 미분하고 적분했기 때문에 그대로 그대로 근데 c는 좀 달라야 되니까 C'라 한다면 integral 사 엑스 더하기 사 디엑스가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천천히. 됐어요? 그런데 선생님, 이거 적분하면은 삼 엑스 플러스 또 c 나오잖아요. 씨 원이라 해볼까요? 얘도 적분하면 어, x제곱에서 미분돼서 오니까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씨 투가 될 거 아니에요. c가 두 개 있으니까 너무 짜증나요 이거야. 근데 적분 상수라 했잖아요. 그쵸? 그럼 상수니까 어차피 우리가 값 모르잖아요. 하나로 퉁쳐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로 퉁쳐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야. 즉 예를 들어 씨 원 마이너스 씨를 a라고 두고 씨 투 마이너스 씨를 b라고 두자 이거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그래서 어떻게 둔다는 거야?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삼 엑스 플러스 a라 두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뭐라고 두자는 거야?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b라고 두자 이거야. b라고 두자. b라고 두자. 그럼 적분상수 두 개 나왔을 때는 하나로 퉁쳐도 되는 거야. 사실상 한쪽에만 c만 적어줘도 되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내가 이거 왜 적겠어 이거야. 이거 왜 적겠어? 영 넣고 영 넣어서 확인해봐 이거야. 영 넣고 영 넣고 확인해봐. 너 마이너스 일이야 더해서 너 빼서 삼이야. 이걸 먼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이 두 개 뭐 하면 돼요? 더하면 에프엑스 나오고 빼면 지엑스 나오는 거예요. 더하면 에프엑스, 왜 지엑스 없어지니까요. 빼면 에프엑스 없어지니까요. 맞아요? 문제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는 에프 이 더하기 지 사를 따로따로 구할 수 있다라는 게 여기 포인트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부정적분의 계산은 어떻게 되겠냐? 기본적으로 선생님 맨날 이거 미분법 계산하기 너무 귀찮아 뒤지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분명히 x 엔 마이너스 일 되면서 n이 앞에 붙을 거예요.
마이너스 예.
맞아요? 그럼 다시 적분해보자. 미분한 친구를 적분해보자. 그럼 여기서 integral n x n 마이너스 일 디엑스가 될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아, 미분한 친구를 적분했으니까 형태를 그대로 적어주고 상수가 튀어나올 겁니다. 누가? integral n 곱하기 x n 마이너스 일 디엑스가요. 근데 적분의 특징 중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 실수를 바깥으로 뺄 수 있습니다. 적분의 성질. 자, 적분 저번에 제가 어떤 얘기를 썼냐면은 이 integral 기호는 두 개가 합쳐져 있습니다. limit라는 기호와 시그마라는 아씨 미쳤다. 기호가 합쳐져 있었어요. 그러면 integral을 아, 이루고 있는 이 두 개의 기호는 덧셈, 뺄셈, 실수배가 됐고 덧셈, 뺄셈, 실수배에다가 곱하기 나누기가 되는 이렇게 limit가 있었단 말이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돼. 동시에 만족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이 세 개의 성질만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실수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실수를 앞으로 꺼낼 수 있는 성질이 있게 됩니다. 이거에 대한 정확한 논리는 선택 미적분에서 증명을 하게 됩니다. 구분 부정법이라고 얘기하고요.
했었나요?
안 했죠. 아직 적분도 안 나갔는데.
그래서 n을 꺼내게 되면 integral x n 마이너스 일 제곱 dx가 됩니다. 이거예요. 그럼 일반식으로 저는 적어보려고 합니다. 일반식. 일반식이 뭐예요? integral x의 n제곱 dx는 뭡니까? n 마이너스 일 대신에 n으로 한 차수 올렸어요. 한 차수 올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 얘도 한 차수 올라가고요. 넘어가서 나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차수 올라갔고요. 이렇게 됩니다라는 거예요. 그럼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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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육 엑스 제곱 같은 거 있잖아요. 그쵸? integral 육 엑스 제곱 있었으면 어떻게 된다? 육 integral x제곱 dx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육 곱하기 삼분의 일 x 세제곱 c라고 해도 상관이 없다. 이엑스 세제곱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알고 있으면 누구나 더 빠르게 풀 수 있답니다. 이런 거예요. 어, 정말 금방 갈게. 하나만 더 하고 올게. 음. 두 개나 해야겠네요. 백육십팔 번은 연습으로 여러분이 좀 해보시고요. 그쵸? 백육십팔 번은 여러분 연습으로 해보시고요. 저는 오늘 백육십구 쪽까지만 할 겁니다.
어, 그래요?
백육십구 쪽까지만 할 겁니다. 됐죠? 그래서 조금만 힘내주시고요. 오늘 시험 치느라 고생 많으셨으니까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적당히 조지는 거예요. 첫 번째 문제 보시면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tx, tx express, 아니 그죠? 자, t제곱 dx 이렇게 돼 있습니다. 봐, 내가 강조했던 게 뭐냐면 x에 대해서라는 거야. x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자, integral은 어떤 성질이 있다고? integral은 시그마와 limit의 성질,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도 분리할 수 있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따로따로. 됐어요? integral 성질 자체가 그렇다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적을 수 있어요? 천천히 적어보면 integral x제곱 dx. 그 다음에 빼기는 밖으로 꺼내고요. t는 x의 영향을 받는 수가 아니라는 거야. 이건 상수가 돼요. 이때는. 그러니까 t는 의미가 없으니까 꺼내서 integral x dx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t제곱 integral dx. 어, 쌤 여기 아무것도 안 적어도 돼요? 이거야. 안 적어도 돼요. 안 적어도 돼요. 근데 여기 숨겨져 있는 숫자는 항상 뭐라는 거야? 일이라는 숫자가 숨겨져 있어요. 일이라는 숫자. dx가 하나의 문자처럼 적용되기 때문에 안 적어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integral dx 이거 문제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사실상 integral 일 dx예요. 그래서 x 플러스 c라고 두셔야 돼요. x 플러스 c. 됐나요? 그러면 얘부터 적분해보는 거야. 적분. 아, 삼분의 일 x 세제곱. c는 한 번에 적을 거야. 하나만 퉁쳐서 적을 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만 적분해보면 이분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요 공식 써가지고요. 요 공식 써가지고요. 그러고 t는 그때 상수였기 때문에 위에 적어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적분한 뭐예요? t제곱 x c 이렇게 천천히 적분하는 연습이 필요하다고요. 지금부터는.
적분 연습 때문에 제가 백육십구에서 끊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아마 정적분 들어갈 거니까요. 그럼 두 번째 문제는요. integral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dx 더하기 integral 이 엑스 더하기 사. 자, 이렇게 따로따로 끊어져 있는 것 같잖아요. 그쵸? integral 어떤 능력도 있다고? 분리할 수 있다면 뭐도 할 수 있어? 묶어낼 수 있는 성질도 있는 거야. 그럼 묶어내면 어떻게 돼요? integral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부호는 여기 있는 거 보고 적습니다. 마이너스 일 dx 하고 바로 적분을 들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적분을 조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 적분을 수도 없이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에 비해서. 그래서 조금 빠른 거예요. <coughs> 선생님 겁나 빠르네요. 그게 아니라 제, 저는 십 년 짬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랑 좀 달라요. 그렇죠?
어머 어머.
음. 그리고 하필 또 대학도 <laughs> 대학에서도 적분을 여러분보다 수도 없이 많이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도 수학교과 나왔는데, 그죠? 자, 예제 육 번 보시면요. 마지막 예제니까 조금만 힘내로 integral y 플러스 일분의 y 세제곱 플러스 일 dx 이렇게 돼 있습니다. dy인가요? 그쵸? 자, 이번에 y에 대해서라는 표현이에요. y. 그래서 y에 대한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하세요. 원래는 나눌 수 없지만 지금은 적분 연습을 위해서 인수분해해서 약분까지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y 플러스 일, 그 다음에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dy 이렇게 돼요. 그럼 약분해서 생각해줘 이거야. 지금은. 원래 못 나눠요. 범위 줘야 돼요. 마이너스 일 아니어야 되거든요. y는 영분의 영은 안 되니까요. 그래서 integral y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dy가 되니까요. 그래서 뭐가 된다는 거야? 얘부터 천천히 한 차수 늘어나고요. 한 차수 늘어나고 삼분의 일. 한 차수 늘어나고요. y제곱. 한 차수 늘어나고요. c를 붙여주세요. 이런 거예요. 해줘. <laughs> 센씨. 그럼 두 번째 거 뭐가 돼요? 두 번째 거는 integral x 마이너스 삼분의 x제곱 dx 마이너스 구 integral x 마이너스 삼 일 dx인가? 뭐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됐죠? 순간적으로 문제를 외웠는데 아니면 말고. 자, x 마이너스 삼분의 한 번에 적으면 x제곱 마이너스 구 dx가 되면서 얘는 약분 되죠? integral x 플러스 삼의 dx가 돼서 각자 천천히 천천히 스무스하게, 알겠어요? 천천히, 저만큼 빠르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쌤 궁금한데요. 저기 Y 붙여 있으면 X만 그냥 미분 때리면 돼요.
네?
저 저거 아니 미분이라요?
미분을 왜 해요, 갑자기?
아유 아
예, 요 문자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볼 거예요. 나중에 이건 예시입니다. integral x dx 더하기 integral 어, y, 이와이 dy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 됐나요? 나중에. 됐죠? 지금은 부정적분이니까 다른 식이에요. 부정적분이니까. 됐죠? 왜? 얘는 이분의 일 x제곱이고 얘는 y제곱 나오거든요. 실제적으로는요. 됐나요? 부정적분은 두 개 다른 겁니다. 부정적분은요. 왜 내가 부정적분이라고 강조할까요? 정적분은 같을 수도 있거든요. 정적분은요. 그쵸? 그거는 그때 가서 얘기해보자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그거예요. 아, 미분의 반대를 정, 적분으로 하겠다. 그 적분을 뭐에 대해서 하는지를 정확하게 보고, 특히 저 예제 오 번 같은 게 이제 문자를 여러 개 섞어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렵게 여러분이 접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숙제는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